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디지털 트윈 기술을 활용하여 국민 안전을 강화하고 분야별 디지털 전환 촉진을 통해 효율성 향상과 관련 산업 육성을 위해 2023년도 디지털 트윈 실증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내년도에 추진할 디지털 트윈 실증 사업은 다음과 같습니다. 디지털 트윈 활성화를 촉진하기 위해 디지털 트윈 혁신 서비스 선도, 기반시설 디지털 트윈 확산, 디지털 트윈 활용 기반 조성 사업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또한 홍수, 집중호우와 같은 자연재난으로 인한 피해를 최소화하고자 도시 침수 대응을 위한 사업도 지속적으로 추진할 예정입니다. 디지털 트윈 혁신 서비스 선도. 디지털 트윈 혁신 서비스 선도 사업은 주요 공공시설물과 제조시설에 디지털 트윈 등 신기술을 적용하여 생산성 향상 및 안전관리 실증을 지원하고 나아가 관련 기업에 비즈니스 기회를 제공하고 혁신 성장을 견인하기 위한 선도적 수요를 창출하기 위한 사업입니다. 23년도에는 국민들의 이용도가 높은 의료시설과 근로자 안전 확보와 생산성 증대를 위해 제조시설을 지원합니다. 의료 분야는 공공 또는 민간 의료시설물의 보유 주체 및 관리 주체와 디지털 트윈 기술을 보유한 기업으로 구성된 컨소시엄이, 제조 분야는 제조기업과 디지털 트윈 기술을 보유한 기업으로 구성된 컨소시엄이 지원 대상입니다. 23년도 지원 예산은 약 74억 원 내외로 의료시설 실증 분야 1개 과제, 제조산업 실증 분야 3개 과제에 각 과제당 18억 원 내외로 지원 예정이며 공모를 통해 선정하고 지원할 예정입니다. 본 사업은 정보통신산업진흥원 ICT 신산업팀에서 담당하며 보다 상세한 내용은 23년 2월 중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정보통신산업진흥원 홈페이지에 공고할 예정입니다. 기반시설 디지털 트윈 확산. 기반시설 디지털 트윈 확산 사업은 주요 기반시설에 디지털 트윈, AI 등 지능정보 기술을 융합하여 운영관리 효율화와 안전관리, 탄소 배출 관리 지능화 등 디지털 전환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23년도에는 도심, 교통, 대형 교량 등 대규모 기반시설을 대상으로 디지털 트윈 구축을 지원할 예정이며 기반시설을 운영 관리하는 지자체 또는 공공기관과 디지털 트윈 구축을 위한 ICT 기업, 연구소, 대학 등으로 구성된 컨소시엄 한 곳을 공모를 통해 선정할 계획입니다.
2023년 지원 예산은 약 28억 5천만 원 이내이며 본 사업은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 SOC 균형발전팀에서 담당합니다. 상세한 내용은 23년 1월 중으로 공고 예정이오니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디지털 트윈 활용 기반 조성. 디지털 트윈 활용 기반 조성 사업은 디지털 트윈의 핵심 요소인 시뮬레이션의 상용화를 지원하여 국산 시뮬레이션 기술의 활용 및 확산을 촉진하고자 하는 사업입니다. 디지털 트윈을 활용하여 실제 실험을 하지 않고도 적은 비용으로 최적의 의사결정을 가능케 하는 시뮬레이션 기술을 비용 부담이 적고 접근이 용이한 SaaS 형태로 제공하도록 소프트웨어 개발과 POC 검증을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국내 기술이나 오픈소스로 개발한 시뮬레이션 소프트웨어로 한정하며 외산 범용 시뮬레이션 소프트웨어는 지원이 불가하오니 이 점을 반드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과제 참여 대상은 시뮬레이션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전문 기업과 클라우드 SaaS 구축 기업, 실증 POC 지원기관 등으로 구성한 컨소시엄이며 내년에는 약 9억 5천만 원 이내로 한 개 과제를 지원합니다. 본 사업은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 SOC 균형발전팀에서 담당하며 상세한 내용은 23년 1월 중으로 공고 예정이오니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디지털 트윈 기반 도시 침수 스마트 대응. 도시 침수 스마트 대응 사업은 디지털 트윈 기술을 활용하여 집중호우나 홍수 등 재난 상황 발생 시 보다 효율적 대응을 지원하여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사업으로 홍수 위험 감지, 침수 구역 예측, 긴급 상황 전파 등 디지털 트윈 기반 하천 범람 및 도시 침수 대응 경보 시스템 구축을 지원합니다. 연말 내에 특별 재난지역으로 선포된 광역지방자치단체를 대상으로 수요조사를 실시할 예정이고 23년 2월에 이 중 두 곳의 지방자치단체를 선정할 계획입니다. 이후 사업 계획을 확정하고 조달청 공고 절차를 거쳐 디지털 트윈 플랫폼 구축을 담당할 민간 소프트웨어 사업자를 선정할 예정입니다.
2023년 지원 예산은 각 28억 원 이내로 총 2개 과제 57억 원을 지원할 예정이며, 특히 선정된 각 지자체는 지방비 7억 5천만 원을 별도로 부담해야 합니다. 본 사업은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 SOC 균형발전팀에서 담당하며 과학기술정보통신부 디지털사회기획과에서 올 연말 내 전국 17개 광역지방자치단체 대상으로 공문을 통해 수요조사를 실시할 예정입니다. 이후 민간 소프트웨어 사업자 선정 관련 내용은 23년 2월경 조달청을 통해 공고할 예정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각 사업에 대한 추가 문의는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 SOC 균형발전팀과 정보통신산업진흥원 ICT 신산업팀으로 연락주시면 성심껏 답변드리겠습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 정보통신산업진흥원은 디지털 트윈 생태계 활성화를 통해 기업과 산업이 성장하고 국민이 안전한 사회를 구현할 수 있도록 정책적인 지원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